안녕하세요. 진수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소문이지만 네, 물증은 없습니다. 네, 너무 안타까워요. 뭐 사회는 항상 이런 식이죠. 물증은 없는데 강력히 이제 심증은 있는 네, 그런 사안에 대해서 한국 SGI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그래 그나마 이제 지구 리더로 승진했었던 건인데요. 네, 그 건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제가 이제 강남권이었나? 아무튼 거기서 이 건으로 온 거예요. 근데 오기 전에 이미 이제 성범죄를 저질러 놨더라고요. 네, 그 고간부 이제 남자부 계통에서 고간부 이제 두 명이 한 여성에 대해서 성범죄를 저질렀더라고요. 사주를 받은 거죠. 이제 그렇게 하라고. 네, 그러고 나서 이제 저한테 이제 잘해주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를 이제 지구 리더로 승진시킨 거 포함해가지고 이제 뭐 처음에는 뭐 편의점 데리고 가서 과자 사주고 막 그랬거든요. 제가 좋아할 만한 거. 저는 돈을 많이 쓰진 않았죠. 왜냐면 심증이 조금 있었으니까. 왜냐면 제가 그 돈을 그거를 받게 되면은 마치 회유당한 것처럼 보이잖아요. 겉으로는 그럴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고간부 남자부 한 명은 또 고간부 남자부 간부예요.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제가 그 아버지가 그 건에서 고간부예요. 높은 간부예요. 그러니까 이제 높은 간부가 자기 아들을 높은 간부로 만들어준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을 올바르게 계승하는 면도 있어요. 정보와 지식은 그렇게 계승을 해요. 정보와 지식은. 그런데 실천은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아마 뭐 한 모르겠어요. 퍼센티지로는 한 몇 퍼센트 될까요? 근데 그렇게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 하도 그렇게 부동산을 많이 세워놔도 사람이 안 느는 거예요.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. 그 실체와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. 네. 어 그리고 이제 광선유포 진전도 없는 거죠. 네. 네, 광선유포 진전이 있으려면은 진짜 뭐 힘이 있는 사람이 올바르게 실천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힘이 별로 없더라도 올바르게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거나 이래야 되는 건데. 네, 이상 진수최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